안녕하세요. 부동산 법률티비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이 살아감에 있어서 부동산은 필수 요소입니다. 그 부동산에 대한 계약, 즉 매매계약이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자, 보다시피 요 부동산은 바로 눈으로 확인하면 되지만 그 부동산에 관한 권리관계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눈에 보이는 부동산은 도 중요하지만 그에 대한 권리관계는 더 중요합니다. 그 권리관계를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만든 것이 등기입니다. 자, 등기부를 가지고 그 부동산에 관한 권리관계를 해석하는데 잘못 해석을 해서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부동산에 관한 계약을 할 때 가계약금을 입금하기 전에, 정식 계약을 체결하기 전, 중도금 입금하기 전, 잔금 지급하기 전, 그리고 등기를 완료한 후에도 계속 등기부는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특히 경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등기부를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이 필수 요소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등기부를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경매에 나온 상당히 복잡한 등기부로 기초부터 수준 있는 부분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등기부를 믿고 거래했다고 해서 백 퍼센트 보호를 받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이걸 법적 용어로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B가 A의 부동산을 등기를 위조해서 자기 앞으로 등기를 하고 C에게 매도를 했다 칩시다. 그때 C는 B를 믿은 것이 아니고 등기부에 있는 등기를 믿고 매수를 했을 것인데 A도 억울하고 C도 억울합니다. 그 부동산에 관한 소유권은 하나밖에 없고 그 소유권을 누가 가질 것이냐가 문제가 되는데, 이때 우리 법은 A에게 소유권은 그대로 인정하고 C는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자, 물론 이때 C는 소유권 취득을 못했으니까 B에게 준 매매대금 그리고 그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고 공문서 위조, 사기 등으로 당연히 고소도 할 수 있겠지만 일단 소유권은 받지 못합니다.
예외적으로 A가 자기가 돈을 갚지 못해서 강제집행을 면하기 위해서, 경매를 면하기 위해서 자기 친구 을과, 아, 자기 친구 B와 짜고 등기를 B에게 옮겨놨을 때는, 이때는 A도 나쁜 놈이니까 우리 민법 백팔 조에 따라서 C가 소유권을 취득하는 예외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에 시간을 내서 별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기할 수 있는 부동산은 토지와 건물이므로 등기부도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아파트 같은 집합건물 등기부도 집합건물, 즉 건물이므로 건물 등기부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등기부의 내용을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증명서를 발급해 주는데 그것을 등기사항 증명서라고 합니다. 자, 등기사항 증명서의 종류에는 전부 증명서와 일부 증명서가 있습니다. 통상 전부 증명서 두 가지, 일부 증명서 세 가지 해서 다섯 가지로 발급 또는 열람을 해줍니다. 전부 증명서 중에는 말소사항 포함이라는 게 있고 또 현재 유효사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말소사항 포함은 전에 말소된 부분까지 포함해서 표시해 주는 것이고, 현재 유효사항은 말소된 부분은 제외하고 현재 효력 있는 부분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일부 증명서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의 부동산에 대해서 여러 사람의 소유자가 있을 때, 즉 수인이 공유일 때 일반인이 그 권리를 분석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느 공유자의 지분 중 얼마가 누구에게 어떻게 이전되었고 현재 공유자들이 누구인지 파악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서 등기부로 종류를 구분해서 알려줍니다. 특정인 지분은 현재 공유자 중 갑이라는 사람이 지분이 얼마냐를 알려주는 것이고, 현재 소유 현황은 지금 현재의 공유자들이 누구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것이고, 지분 취득 이력이라 하면 갑의 지분이 어떻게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등기부를 발급받기 위해 대부분 인터넷 등기소에 접속하셔서 등기 기록 유형 선택 부분에서 전 분야 일 분야를 선택하시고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우리가 발급받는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는 말소사항 포함 전부 증명서입니다.
지금부터 경매에 나온 상당히 복잡한 등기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와 관련된 부분은 삭제하였습니다. 자, 등기부 중 가장 많이 접하게 되고 가장 복잡한 것은 집합건물 등기부입니다. 자, 맨 위에 조금 전에 공부했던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가로 열고 말소사항 포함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토지일 때는 토지, 건물일 때는 건물, 집합건물일 때는 집합건물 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자, 등기부는 표제부, 갑구, 을구로 구성되어 있는데 표제부는 부동산의 표시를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일반 토지 등기부나 건물 등기부는 몇 번지 토지, 몇 번지 건물, 물론 건물은 도로명 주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면 바로 그 부동산이 특정되므로 표제부가 하나면 되지만 집합건물 등기부는 예를 들어 백일 동 백일 호에 대한 등기부의 표제부라면 백일 동의 표제부, 백일 호의 표제부가 있어야 되니까 표제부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있는 이 표제부가 백일 동, 즉 일 동 건물의 표제부입니다. 자, 일 동 건물의 표제부 위에 일 동 건물의 표시가 나옵니다. 백일 호의 건물. 자, 표시번호, 표시번호 일, 이가 있는데 이때 일, 이 밑에 전 일, 전 이 이런 게 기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 등기부는 이천구 년도에 작성됐으니까 전산 등기된 이후에 등기부가 기록되었으니까 일, 이로만 되어 있지만 옛날부터 있던 등기부는, 전산 등기 이전에 있던 등기부는 종이 등기부에 있던 그 번호 그걸 같이 표시해 주는데 그때 종이 등기부에 있던 번호를 전 일, 전 이 이렇게 표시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접수, 요 날짜는 접수한 날짜이고, 그리고 소재집은 건물 명칭, 건물번호, 아파트 같으면 예를 들어서 모모 아파트, 몇 동, 이 정도까지 기록됩니다. 건물 내역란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 구조, 철근 콘크리트 경사지붕 일 층 요까지를 구조라 그러고, 이게 노유되어 있는데 요 지어진 부분이 노유자 시설입니다. 이게 종류, 그 다음에 일 층 면적, 이 층 면적, 삼 층 면적에서 면적, 구조, 종류, 면적이 기록되는 부분이 건물 내역이고, 등기 원인 및 기타, 기타 사항 이런 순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란이 있습니다. 집합 건물 등기가 아닌 일반 등기부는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가 별도로 구성되어 있지만, 집합 건물 등기부는 예를 들어 백일 호를 매매한다. 그러면 백일 호는 소유권이 하나니까 문제가 없겠지만, 거기에 대한 땅에 대한 권리는 위 세대수가 천 세대다. 그러면 그 땅의 공유자가 천 명이다 이 말인데, 이 공유자를 등기부에 기록해 놓는다고 해서 일반인들이 파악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집합건물 등기를 만들 때 국민들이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때는 백일 호를 이전하면 땅에 대한 권리도 같이 이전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토지 부분도 같이 등기를 합니다. 이때 이 건물이 요 일 번, 이 번, 삼 번 요 토지 위에 이 건물이 있다는 말이고, 그리고 그 토지들의 지목이 뭐며 면적이 얼마다, 요걸 나타낸 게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란에 기록된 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전유부분 표제부가 나오는데, 위에 있는 게 전유부분 건물의 표시입니다. 지금 여기는 이 건물의 사 층 사백이 호에 대한 전유부분 건물의 표제부입니다. 네, 똑같이 표시번호가 있고 접수일자, 그리고 건물번호, 건물 내역이 나옵니다. 자, 그 밑에 사백이 호가 가지게 되는 요 대지권에 대한 표시가 나옵니다. 자, 그 위에 있었던 일 번 토지, 이 번, 삼 번 토지, 요 토지들이 소유권 대지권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소유권 대지권이란 말은 이 건물을 지을 때 이 땅을 사서 지었고 이 사백이 호가 가지게 되는 요 땅에 대한 권리는 소유권 지분이다 이런 뜻이고, 만약에 이 건물을 지을 때 지상권 설정을 해서 지었다면 그때는 지상권 대지권 이렇게 기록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대한 그 지분, 요 사백이 호가 가지게 되는 지분이 기록된 게 대지권 비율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사백이 호를 A가 B한테 팔아서 소유권 이전이 되면 건물만 소유권 이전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게 땅에 대한 권리도 같이 소유권 이전이 같이 넘어간다. 그래서 같이 등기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건물은 이천구 년도에 지어서 등기를 했지만 거기에 대한 요 토지들은 당연히 그 전에부터 있었을 것이고, 이 대지권 등기를 하기 전에 이 토지 부분에 다른 권리가 먼저 있어서 그 권리들이 요 대지권보다 선순위인 권리가 있을 때는 이 부동산을 매수하는 사람이나 또는 계약을 하는 사람은 그 권리도 파악을 해야 하니까 요 대지권 표시란 요 일 번 밑에 이 번 해서 요 끝에 토지 별도 등기 있음 이렇게 등기를 해둡니다. 그 말은 당신 요 사백이 호가 가지는 대지권보다 먼저 선순위인 토지에 대한 다른 권리가 있으니까 그 권리를 확인해보라 이런 뜻입니다. 만약에 토지 별도 등기 있음이라는 등기가 되었을 때는 요에 일 번, 이 번 요 토지 등기부를 발급받아서 반드시 별도로 그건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시 표제부에는 그 부동산을 표시를 기록하는 곳이니까 표시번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갑구나 을구는 권리관계를 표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때 그 번호를 순위번호라고 기록합니다. 이때 일 번, 이 번, 삼 번 이게 순위입니다. 갑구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소유권 보존등기, 소유권 이전등기, 소유권에 관한 가등기, 소유권에 관한 가처분 가압류 등기, 소유권에 대한 경매 개시 결정 등기 등을 기록합니다. 자, 여기 등, 이 등기부에 보니까 순위번호 일 번으로 소유권 보존, 뭐 뭐 어떤 주식회사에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했고요. 같은 날짜로 신탁 주식회사에다가 신탁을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그 주식회사가 소유권 이전을 받아갑니다. 자, 이때 왜 신탁을 했고 다시 왜 소유권 이전을 수-, 주식회사가 받아가는지 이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알고 싶을 때는 여기 기록되어 있는 신탁원부 삼백오십이 호나 그 밑에 신탁원부 구백사십사 호 이것들을 발급받아서 그 내용을 보면 거기에 상세하게 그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요즘은 대출을 받기 위해서 담보신탁을 많이 하는데, 자, 이때 임차인 입장에서는 누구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야 하는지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원칙은 현재 소유자로 되어 있는 수탁자와 계약을 해야 하지만 그 수탁자는 국가에서 인정받은 신탁회사입니다. 신탁회사는 현재 한 열네 개 정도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수수료 받고 이름만 빌려주는 곳이고, 실질적으로 담보신탁은 돈, 돈을 빌릴 목적으로 하는 것인데 그 신탁 원부에 보면 우선 수익자라는 게 있습니다. 이 우선 수익자가 돈을 빌려준 은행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그 건물 관리는 지금 신탁하기 전의 소유자, 위탁자가 그 건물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럴 때 누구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느냐가 문제가 되는데, 원칙은 수탁자, 소, 현재 소유자로 되어 있는 수탁자와 계약을 체결해야 되지만 수탁자가 그 계약 체결하러 올 리는 없고, 그 신탁 원부를 보면 위탁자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되 수탁자의 동의나 승낙을 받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동의나 승낙도 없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 그 임차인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소유자도 아닌 자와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입니다. 자, 대출을 받을 때 저당권 설정을 하지 않고 담보신탁을 이용하는, 이용하는 이유는 대출금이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저당권이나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하면 그 저당권, 근저당권 이후에 소액 임차인으로 들어온 사람이 있을 때는 그 사람은 저당권, 근저당권보다 먼저 최우선 변제를 받아가기 때문에 대출해주는 은행 입장에서는 방 한 칸당 그 소액 보증금 중 일정액의 금액을 빼고 빌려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신탁, 담보신탁으로 대출하게 되면 그때는 방 빼기를 하지 않고 대출해 줍니다. 방 빼기를 안 했기 때문에 승낙서나 동의서를 첨부를 하지 않으면 그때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거기에 보면 동의서나 승낙서를 첨부해서 하되 단 그때 들어오는 임차 보증금은 바로 은행으로 상환을 하는 조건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후 순위를 보니까 각종 압류, 가압류가 수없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 권리들이 어떤 관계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자, 대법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요 법원, 해당 법원 검색을 하고 밑에 요 사건 번호를 입력한 다음 채권자나 또는 채무자는 주로 소유자겠죠. 채무자를 입력하면 그 권리에 대한 내용들을 상세하게 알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경매가 신청됐을 때 강제경매라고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임의경매라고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임의경매는 을구에 있는 저당권이나 근저당권, 전세권 이런 것들 때문에 경매가 붙여질 때는 임의경매라고 되어 있고, 돈 받을 게 있는데 돈을 못 받아서 판결문 받아서 경매를 신청할 때는 강제경매라고 기록됩니다. 자, 다음으로 자, 을구를 보겠습니다. 을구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를 등기하는 부분입니다. 즉 저당권, 근저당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권리질권, 임차권 등을 기록합니다. 자, 이 등기부에는 순위번호 일 번으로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전세금 일억, 아, 십칠억으로 전세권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때 존속기간 범위, 전세권 건물의 전부냐 일부냐, 아, 이런 것들이 나타날 것이고 전세권자가 나와 있습니다. 자, 전세권은 사용 수익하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대지권이라는 것은 지분을 말하니까 지분에는 전세권 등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세권 등기할 때는 요게 부기등기로 일 번 요 전세권 등기는 건물만에 관한 것임이라고 기록을 해두는데, 요걸 우리가 보통 말하는 건물만의 취지의 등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전세권자가 전세금 십칠억을 걸 때 돈이 부족하니까 지금 에, 요 뒤에 채권자가 아마 새마을금고일 겁니다. 요 새마을금고에서 대출을 십일억을 받아서 그걸로 같은 날짜에 보면 전세금을 치른 걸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새마을금고에서는 이 대출금 십일억을 못 받으면 경매를 붙이는데, 그때 경매를 붙이는 것은 부동산을 경매에 붙이는 것이 아니고 요 전세권을 경매에 붙입니다. 그럼 전세권이 만약에 경매에 나왔다 치면 만약에 낙찰자가 십삼억에 낙찰을 받게 되면 은행에서 십일억 배당받아 갈 것이고 나머지 금액은 지금 현재의 요 전세권자, 전세권자 이 사람이 나머지 금액을 가져갔다가 내 낙찰자는 기간이 돼서 건물주로부터 전세금을 돌려받을 때는 십칠억을 돌려받습니다. 그러면 한 사억 정도의 양, 차익이 생깁니다. 자, 이런 경매물건만 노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참고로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자, 등기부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어, 좀 깊이 있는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부동산 법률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